안녕하세요. 당신브랜드연구소 조연심입니다. 브랜드, 브랜드 하지만 도대체 어쩌라는 건지 모르시겠죠? 퍼스널 브랜드에 대한 모든 고민, 당신브랜드연구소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당신브랜드연구소 조연심입니다. 지금 방송 녹음하는 게 추석 끝나고 바로 다음 주 월요일에 지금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방송은 그 다음 주 9월 셋째 주? 넷째 주 정도의 방송이 되겠네요. 그때쯤이면 가을이 훨씬 더 무르익겠죠. 요즘 사람들에게 꿈 얘기 물어보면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 혹시 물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무지 부담스러워해요. 꿈에 대해서. <laughs> 그래갖고 여기저기 꿈을 찾기 위해 목록 리스트 쓰고 뭐도 해보라고 하는데, 제가 지금 거의 한 10년 동안 공통적으로 해드렸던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꿈이 그냥 꿈이 아니라 꿈을 포트폴리오로 만들어서 그 포트폴리오가 본인의 새로운 일과 연결되게 해야 된다라는 걸 얘기하면서 또 하나의 단어로 얘기했던 게 바로 딴짓이라는 그 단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딴짓으로 완성되는 포트폴리오 이야기를 좀 해드려볼까 합니다. 꿈이 무엇인가요? 돈 많이 벌어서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좋은 부모가 되어 멋진 가정을 이루고 싶어요. 보통 사람들처럼 살고 싶어요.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예로 들어드린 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생각 없이 아마 물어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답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상 이런 꿈을 꾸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자신의 꿈을 구체화시키지 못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세상에 많이라는 돈의 액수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고요. 행복의 기준도 개인마다 다르고 좋은 부모, 좋은 아빠, 좋은 엄마와 같은 이 좋은이라는 형용사가 의미하는 것 또한 때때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누구 입장에서 좋은 거냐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나는 좋은 엄마라고 생각하고 나는 좋은 아빠라고 생각하는데 자녀들 입장에서도 진짜 그럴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뜻이고요. 돈을 많이 번다라고 해서 아까 많이는 도대체 얼마를 벌면 많이 버는 걸까요? 1억을 벌면 많이 버는 걸까요?
제가 요즘에 좀 철진한 드라마에 또 심취해 있습니다. 이지은하고 좀 유명한 배우들이 많이 나오는 나의 아저씨라는 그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거기에 보는데 이지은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 달에 500, 600씩 벌면서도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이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 같은 모습으로 사는 이유를 모르겠다고. <laughs> 그냥 끌려가듯이 회사에 나오고 회사에서 마지못해 일을 하고 어쩔 수 없이 있다가 그냥 월급날 월급을 받으면 그냥 월급은 월급대로 지 나갈 갈 길대로 가잖아요. 이렇게 사는 삶에서 그냥 한 달 한 달 벌거나 간신히 막 이렇게 알바를 두세 개씩 해야 그달 그달도 간신히 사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진짜 저 정도만 벌면 더 이상 여한이 없을 것 같은데 막상 또 그 정도의 돈을 버는 사람들은 또 나름대로의 고민과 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또 다시 행복하지 않아요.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다 보면 사람마다 이야기하는 돈을 많이 벌어서 행복하게 살고 싶다? 이 돈의 액수가 문제가 아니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합니다. 제 꿈이 굉장히 심플합니다. 보통은 뭐가 되는 걸 꿈꾸잖아요. 뭐가 되겠다. 박사가 되겠다. 뭐 사장이 되겠다. 작가가 되겠다. 가수가 되겠다. 뭐 래퍼가 되겠다. 명사형 꿈을 꿉니다. 그래갖고 이 꿈을 딱 얘기를 하면 직업하고 연결돼서 자신이 그 꿈을 이룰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바로 알아. 그래갖고 나이가 들을수록 절대로 꿈을 바깥으로 이야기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자신이 이야기한 그 꿈을 지킬 자신이 본인한테 없어. 그리고 지킬 의사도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꿈을 이야기하지 않고 꿈조차 꾸지 않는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 꿈은 놀고 먹고 글 쓰며 사는 게 제 꿈이에요. 특징은 지금 움직이는 동사형 꿈을 꾸고 있다라는 거죠. 노는 것도 그냥 잘 놀고 싶고요. 먹는 것도 좋은 거 잘 먹고 싶어요. 그리고 다양한 글을 쓰면서 살고 싶다는 게 바로 저의 아주 소박한 꿈입니다. 그런데 이런 움직이는 동사형 꿈을 꾸다 보니까 하는 일이 되게 많아요. 글을 쓰니까 작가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리고 책을 쓰니까 그 분야의 전문가라고 생각하고 강연 요청이 들어와서 강의를 했더니 강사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리고 창업을 했더니 회사 대표로 불리우기도 하고요. 토크쇼 진행자로 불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개인 브랜드 컨설턴트라고도 불리우기도 해요. 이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건 제가 움직이는 동사형 꿈을 꾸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제가 작가가 되겠다, 강사가 되겠다, 회사 대표가 되겠다 이런 꿈이 아니라 순전히 그냥 놀고 먹고 글 쓰겠다라고 하는 움직이는 동사형 꿈을 꾸는데 그 꿈대로 사니까 이렇게 다양한 일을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one day one 칼럼을 쓰면서 제가 저하고 했던 약속이 있습니다.
40 직전에 제가 다시 혼자 돼서 나 이제 뭐 해야 되지? 라고 생각했을 때 제가 조연심이라고 하는 기업에 입사했다라는 거, 혹시 이 방송을 처음 들으셨던 분은 기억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조연심이라고 하는 이 컴퍼니가 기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회사라고 생각을 하면 회사는 해마다 뭘 해야 될 것 같으세요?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신제품을 출시를 해야 되잖아요. 10년 동안 한 가지 제품만 파는 회사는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신제품을 만들어내기 위해 제가 했던 방식 중에 하나가 바로 1년에 한 권씩 책을 내겠다라고 하는 저하고의 약속이었습니다. 그렇게 한 지 올해가 만 10년 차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약속한 대로 저는 지금 10번째 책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대단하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전 제 회사에서 제 신제품을 출시하는 거였고요. 때로는 신제품이 잘 팔릴 때도 있지만 신제품이 폭망하기도 해요. 아시죠? <laughs> 근데 이 폭망했다고 해갖고 다음 해에 신제품을 출시를 안 한다. 그럼 팔 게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잘 될 때나 안 될 때나 상관없이 그냥 꾸준히 제가 하기로 한 걸, 그리고 해야 된다고 하는 그것을 해낸 것 때문에 제가 이곳에 올 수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그 일의 핵심은 놀고 먹고 글 쓰는 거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제 꿈과 연결된 일이니까 그렇게 글을 쓸 수 있었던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작가가 될 수 있었어요? 물어보는 사람도 있어요. 딴짓을 했기 때문입니다. <laughs> 처음부터 작가가 된 게 아니라 반드시 글을 써야 하는 상황을 만들고 그 약속을 지켜내기에 작가가 될 수 있었습니다. 왜 딴짓이라고 표현을 하냐면 그 일을 하는 동안 아무도 인정해 주지도 않고 돈을 주지도 않기 때문이에요. 그럼에도 글쓰기를 지속적으로 할 수 있었던 건 글 쓰며 사는 삶을 살겠다고 하는 바로 저의 동사형 꿈 덕분이었습니다. 그렇다고 글만 쓰며 먹고 살 수 있는 건 아니죠. 적어도 아직까지는 말이에요. 지금 제가 쓴 게 늘 잘 팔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저만 이랬던 게 아니랍니다. 스릴러 영화의 원작자로 유명한 스티븐 킹 아시죠? 스티븐 킹도 자신의 글쓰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받기 전까지는요, 되게 많은 허드렛 일을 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루에 11시간씩 병원에서 오물이 묻은 그런 시트를 빠는 허드렛 일을 하면서 생계를 이어갔어요. 그리고 그러면서도 끊임없이 새벽에는 글을 썼어요. 그리고 그 글을 어딘가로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글이 당선이 됐어요. 그럼 보통은 그 하기 싫은 시트 빨고 막 이런 더러운 오물 세탁하는 일을 그만둡니다. 그런데 스티븐 킹은 그것만 가지고는 먹고 살기 힘드니까 어떻게 했냐면 하루 11시간씩 일하던 걸 8시간으로 줄였어요. 그리고 3시간이 늘었잖아요. 그러면 원래 새벽에 글 썼던 시간 플러스 3시간을 더해서 그 시간만큼 글쓰기에 전념을 한 거예요.
그런 시간을 버텨서 이제 글만으로도 충분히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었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하기 싫은 단순하면서도 힘겹기만 했던 허드렛 일을 그만둘 수 있었습니다. 허드렛 일을 하는 입장에서 보면 스티븐 킹의 글쓰기는 딴짓에 불과했어요. 왜냐하면 생계를 책임졌던 건 그 허드렛 일이라고 우리가 치부했던 단순하게 보였던 그리고 남들이 꺼려했던 시트를 빠는 일이었잖아요. 그런 세탁일을 하는 누군가는 아르바이트도 참 하기 싫어했던 분야의 일이었는데 그 일이 본업이야. 맞죠? 먹고 사는 걸 해결하니까. 그리고 당장 그 사람이 시간을 내서 쓰는 글쓰기는요. 아무도 인정도 안 해주고 돈도 안 나와. 심지어 돈을 쓰면서 해야 돼. 왜냐면 종이라도 사고 잉크라도 사야 했으니까. 딴짓에 해당했다는 거죠. 그러니 자신의 재능을 알고 움직이는 동사형 꿈을 꾸고 그 꿈에 필요하다고 하는 그걸 딴짓으로 시작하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딴짓이 성과를 내며 먹고 사는 문제를 넘어설 수 있을 때까지 필요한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지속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 지금 노래를 좋아하는데 당장 노래를 한다고 돈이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노래를 위해서 필요한 돈을 벌기 위해 다른 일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노래를 딴짓으로 계속 하세요. 노래 음원도 내고 그 다음에 뮤직비디오도 만들고 돈을 투자해서라도요. 왜? 그런데 이건 딴짓이야. 못 벌잖아. <laughs> 그리고 인정도 당연히 못 받겠죠. 그런데 이렇게 음원 냈던 게 어느 날 갑자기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게 될 수 있어요. 그렇다고 당장 허드렛 일을 그만둬서 금방 인정받았던 그걸로 먹고 살 수 있는 게 아닌데 모든 일을 전부 다 딴짓이라고 했던 쪽으로 만약에 본업을 돌려버린다. 그러면 그 딴짓조차도 더 이상 할 수 없는 상태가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게 진짜 힘을 발휘해서 먹고 살 수 있는 그 실력으로 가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작가가 꿈이라면 글쓰기라는 딴짓을 시작해보세요. 가수가 꿈이라면 노래 부르기라는 딴짓을 시작해보세요. 거기에 온라인을 통해서 자신이 하고 있는 딴짓을 지속적으로 노출시켜보세요. 머지않아 그 분야의 전문가로 인정받을 수 있는 때와 만나게 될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해드리고 싶은 것, 바로 진짜처럼 하면 진짜가 된다. 토크쇼 진행자가 되고 싶으시다고요? 정말 토크쇼 진행자처럼 진행을 해보세요. 여행 작가가 되고 싶으시다고요? 여행 작가처럼 여행을 다니시면서 글을 쓰세요. 블로그를 잘 운영하시면 생각지 않게 여행 작가로서의 길이 주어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아는 여행 작가들의 상당수는 전부 다 우선 여행을 갔어요. 그리고 여행한 과정을 기록했고 기록한 걸 다른 사람들이 알게 했다라고 하는 공통적인 행동들을 반복했다라는 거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그게 처음에는 당연히 딴짓이었죠. 돈을 못 버는 걸 넘어서서 돈을 투자해서 했다는 거예요.
나의 아저씨에 나왔던 아저씨 세 분이 하는 한탄 같은 이야기에 어떤 게 있었냐면 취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40대의 남자들에게 취미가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그들은 무엇이라고 대답할까요? 조기 축구회 같은 거 말고요. 단체로 공 놓고 뛰는 거 말고 취미. 그랬더니 그중 큰 형이라고 하는 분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배운 게 있어야 취미를 하지. 중학교, 초등학교 다닐 때 그냥 학교 다니는 거 외에는 돈 들어가는 걸 하나도 안 했기 때문에 본인이 못 배워서 취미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로 요즘 같은 때도 돈이 없으면 취미를 못 할까요? 유튜브 잘 검색해 보시면 분명히 본인의 취미 생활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을 거고요. 클래스 101이라고 하는 온라인 취미 사이트에는 정말 생각지도 않았던, 하다못해 어떤 경우에는 기업가 정신 같은 경우도 온라인 클래스로 취미처럼 강의를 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 비용은 우리가 생각하는 대학원처럼 몇 천만 원, 몇백만 원이 아니라 몇만 원이면 되는 수준입니다. 이제 찾고자 하면 아주 저렴하게 무엇이든 배우고 익히고 얻을 수 있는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안 배워서 그런 거고 내가 하겠다고 결심을 안 해서 그런 거지. 그리고 그걸 바로 시작하자마자 그것으로 결과를 보겠다는 욕심만 버리면 뭐가 된다? 바로 딴짓이 포트폴리오가 될 것이고요. 그 포트폴리오가 여러분이 누구인지를 증명하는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과 함께 오늘 당신브랜드연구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브랜드 연구소는 퍼스널 브랜딩 그룹 엠유, 생각표현연구소, 셀링포인트 연구소, 브랜드 컨셉 디자인이 함께합니다.